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유튜브를 들어가 봤는데 오늘 딱 보니까 구독자가 딱 2000을 찍는 시점이 오늘 딱 나왔네요. 자, 일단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 너무 감사드리고, 자, 일단 제가 이 유튜브를 하게 된 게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사실 이 구독자에 대해서 크게 연연하지 않고 영상을 찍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실제로 모든 사람들에게 다 도움을 드리기보다는 저를 알고 계신 분들로 하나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공유하자라는 차원에서 유튜브를 시작한 거였는데, 일단 이렇게 구독자가 많이 늘고 하니까 이제 오히려 더 좀 저도 뭐랄까요, 이제 그 동기부여가 되고 좀 이제 기분 좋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 감사드리고, 그리고 사실 제가 뭐 말씀드리지도 않았는데 이제 여러 곳에서 이제 많이 뭐 회사 지인들한테나 뭐 이제 홍보를 해서 이제 가입해서 막 댓글로 감사하다라는 것도 이제 남겨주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에게도 더 감사 인사드리면서 이제 오늘 2000명 찍은 기념으로 이제 제가 좀 드릴 건 없고, 역시나 이제 종목 이야기, 지금 제가 시장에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이제 종목, 예, 추천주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종목 하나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 플러스 지금 저와 함께 스터디 그룹에서 함께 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제가 기법에 대한 영상을 한번 찍어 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투자 기법에 대해서 좀 노하우 공유를 드려볼까 해요. 이 두 가지를 좀 이야기를 드려볼 텐데, 자, 일단 오늘 소개드릴 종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신일산업이에요. 신일산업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일단 종목을 추천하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로는 뭐냐면은 그냥 그 기업이 좋아서 앞으로 계속해서 쭉 잘 갈 것 같아서 그냥 그 맥점자리들 있죠. 예, 맥점자리들 잡아가는 거고, 근데 일단 기본적인 배경이 이런 건데, 두 번째가 뭐냐면은 이제 변동성을 잡는 겁니다. 시장이 갑자기 주가가 잘 가다가 갑자기 특정 이슈, 특정 사건을 통해서 주가가 갑자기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뭐 현재 주식시장에서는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맥점 자리에서 매수 들어가는 이런 방법 전략들이 있죠. 이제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매매를 해 나가는데, 이제 이번에 소개드릴 종목은 일단 전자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전자에 대한 부분, 과거에 제가 추천드렸던 거 몇 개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일단 예전에 추천을 드렸던 이제 서호전기 같은 경우, 서호전기가 이제 11월 27일 날, 2018년도 11월 27일 날 제가 소개를 드렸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현재 차트를 좀 보면은 추천드렸던 시점이 11월 달이었으니까 이때가 되겠죠. 2018년도 11월 달. 자, 이때 이제 공략에 들어가서 이제 그 다음 이제 요거를 먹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전략이고, 그 다음에 공략했던 것 종목을 하나 더 보여드려 보면은 이제 RFHIC 같은 RFHIC예요. 그래서 RFHIC 같은 경우는 보면은 이제 갑자기 특정 이슈가 나오면서 시장에 이제 급락이 나온 거죠. 그래서 시장에 급락이 나왔는데 그 당시에 제가 영상 올려드렸을 때가 5월 23일 날짜거든요. 그래서 2019년도 5월 23일 날짜를 보면은 RFHIC 그 당시가 언제냐면은 이제 이때죠. 이제 시장에 급락이 나오고 갑자기 주가 잘 가는 주가가 이제 쭉 빠져버릴 때, 이제 이런 자리에서 변동성으로 공략하는 방법에서 이 단기 차익을 먹는 건데, 지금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이 서호전기와도 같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제 신일산업인데, 사실 이 종목에 대해서는 몇 번 더 소개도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전 사실 지금 소개드리는 거는 이전에도 소개를 드렸었는데 지금 다시 한 번 더 매수 자리에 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이야기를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그 기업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원래 이 신일산업이 하고 있는 업종이 이 선풍기를 판매하는 기업이에요. 선풍기 날개를 만들어서 판매하는데, 얘네가 원래 그 시장 대한민국에서 점유율이 40% 정도가 나오거든요. 시장 점유율이. 그만큼 이제 상당히 영향력 있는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선풍기라는 게 계절적인 영향을 타다 보니까 가장 성수기인 여름이라던가 이제 그때 가장 매출이 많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제 그래서 주가가 반영하기를 이제 과거에는 어떻게 움직였냐면은 <clears throat> 매년 전반기에 상승이 나오고 겨울에 떨어지고, 전반기에 상승이 나오고 겨울에 떨어지고, 전반기 상승, 겨울 떨어지고, 계속해서 이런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번 전반기도 상승이 나오고 요번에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떨어지면은 다시 결국에는 이제 내년 전반기에 공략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왜 지금 이야기를 드리냐 이거를 말씀을 드려보면은, 얘네가 이제 사업을 더 늘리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원래는 과거에 선풍기 사업만 했는데, 이번에 이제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면은 얘네가 이제 선풍기 말고도 여러 냉난방기를 팔아요. 그 중에서 지금 요번에 메인 화면에 걸려 있는 게 이제 선풍기 보면 당연히 기업 1위로 선정이 되었는데, 이제 히터 쪽에서도 전기 히터 부분에서도 1위에 선정이 되면서 좀 좋은 이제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관심 갖고 지켜보는 이유는 신일산업이 앞으로 이제 계절적인 수혜주, 여름 수혜주가 아니라 실제로 겨울에도 제품을 판매하면서 얘가 이제 한 단계 성장하는, 이제 과거에는 계절적인 수혜주가 가지고 이렇게 움직였다면은 지금은 한 단계 매출이 성장해가지고 이제 우상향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신일산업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실제로 지금 매출액 흐름을 보면은 얘네가 과거에는 이제 지금 매출액과 좀 주가를 비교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지금 <clears throat> 요 갈색이 매출액표인데, 지금 과거에는 보시면은 이제 실적이 나왔다 줄어들었다 나왔다 줄어들었다 했단 말이죠. 근데 요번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겨울 제품도 판매를 하면서 실적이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근데 실적은 상승하는데 지금 주가는 보면 어때요? 주가는 과거의 흐름과 똑같이, 그러니까 이 기술적 분석이잖아요. 과거에도 이랬으니까 앞으로도 이럴 것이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얘네가 지금 한 번 더 주가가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얼마 가지 않아서 다시 한 번 더 계속해서 주가도 실적 따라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얘네가 이렇게 제품이 판매가 잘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기존의 선풍기를 판매하면서 이미 그 판매 루트를 다 개척해 놓은 상황이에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품만 팔아도 이제 사실 뭐예요? 이제 구두창비, 그러니까 발품비를 많이 안 팔게 되죠. 그래서 이런 그 비용적인 부분에서 절감을 하고 실제로 매출적인 이익 부분에서 플러스로 극대화할 수 있는 게 지금 신일산업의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지금 이번에 신일산업을 이야기를 드려봤고, 사실 신일산업은 요번에 우리 톡방에서는 이미 이야기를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전에 한번 이야기를 드려가지고 지금 현재 매수하신 분들이 전부 다 이제 수익 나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이 톡방에서 이야기 드렸던 시점은 이제 뭐 그렇게 많이 얼마 되진 않고 이때였거든요. 이때 이제 말씀을 드려가지고 이제 신일산업 슬슬 매수할 때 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드려서 이제 따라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올라온 상황인데, 사실 이 정도 상승, 뭐 5% 6% 상승이 나왔다고 해서 뭐 요거 먹고 나올 종목은 아니니까, 그래서 아까 제가 봤듯이 이제 서호전기처럼 이제 매수 이후에 한번 크게 상승을 노리는 이런 흐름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신일산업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금만 더 말씀을 드려보면은 신일산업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좋아하는 기업인 이유가 뭐냐면은 얘네가 또 배당도 나름 괜찮게 줘요. 지금 보시면 연간으로 넘어와 가지고 배당금에 대한 수익률을 보면은 계속해서 지금 늘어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배당금 역시도 이렇게 점진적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이게 계속 실적이 늘어남에 따라 추가적으로 배당도 함께 늘려주는 거라고 생각이 돼서 이제 그런 관점에서도 관심 있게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번에 이제 실적은 계속 증가하는데 주가가 지금 과거 흐름에 익숙해져 가지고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가 결국에는 이제 실적 따라서 얘가 주가가 다시 한번 더 쭉 올라가는 상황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때는 지금과 같은 가격대에서 매수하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신일산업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만 드리는 이제 비공개 영상으로 기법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볼 텐데, 일단 그 기법에 대한 영상, 이렇게 지금 현재 저와 참여를 못 해주신 분들 중에서 관심 갖고 봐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리면은 제가 실전에서 사용하고 있는 차트는 이제 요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이렇게 많이 익숙한 내용 차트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이제 보조지표 중에서 일목균형표라던가 아니면 이제 이평선이라던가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이 중에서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매수 타점에 대한 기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매도 시그널로 보고 있는 지표에 대해서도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요거는 사실 이 기법에 대한 거는 뭐 정답이란 건 없지만은 이제 많이 알려지면 알려질수록 그렇게 득되는 건 없어요. 득보다는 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사실 공개는 좀 꺼려하는 부분인데, 이번에 구독자 2,000명도 넘고 했으니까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공유 드리는 거니까 이제 참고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신일산업도 잘 관심 있게 봐주시고 앞으로의 흐름 잘 보고 공략해서 좋은 결과 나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